안녕하십니까. 농특러의 멘토 김영일 교육 컨설팅의 심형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공일오 정시 농어촌 학생 전형 대학 입시 길을 찾아라 숭실대학교 편입니다. 자, 보시면은, 음, 기본적으로 이제 올해, 어, 좀 변동사항을 말씀드리면은, 어, 자, 인문경상계열 수능 반영 비율 변경 및 사회 탐구 가산점 부여란 부분이 좀 변경사항입니다. 그게 뭐, 그래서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수학이 변경이 됐죠. 음, 수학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반영 비율이. 그래서 탐구가 십이 점 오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 좀 늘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경상계열, 인문 같은 경우는 이제 인문, 경상계열로 나눈다는 부분. 그래서 경상계열이 오히려 이제 수학이 원래 이제 비율이 높았는데 삼십 퍼센트 좀 내려갔다는 부분, 어, 그리고 탐구가 당연히 마찬 저기 올라갔다는 비, 탕, 반영 비율이 올라갔다는 부분, 예, 좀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작년에 비해서 이제 자연계열이 인원이 다섯 명 증가했다는 부분. 그 얘기는 즉슨, 어, 이십오 학년도에 있어서의 칠십팔 명인데 올해 이십육 학년도에 이제 팔십삼 명으로. 그래서 다시 보면은 이제 인문이, 어, 총 서른여덟 명. 그래서 이제 가군 삼십이, 나군 네 명, 다군 두 명. 그래서 가나다군의 선발 인원은, 음, 변함이 없고요. 자연 같은 경우는 사십오 명, 가군이 여덟 명, 나군이 세 명, 다군이 삼십사 명. 그래서 이제 가군하고 다군하고 인원이 좀 증가했죠. 다섯 명이. 작년에 이제 어, 경쟁률을 보면은 일단 인문이 칠 점 삼사 대, 이게 어, 이십사 학년보다 상당히 이제 경쟁률이 올라갔죠. 그리고 자연이, 어, 팔 점 삼삼으로, 음, 이십사 학년보다 올라갔죠. 그러다 보니까, 어, 분명히 경쟁률이 올라갔다는 거는, 음, 어떤 영향으로 연결되겠죠? 음, 성적으로, 음, 변화가 있겠죠. 실제 그래서 작년에, 음, 일단 인문이 경쟁률이 올라갔으므로, 음, 약간은, 어, 인문은 좀 떨어졌고요. 올해 이제 자연은 확실히 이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인문이 평균이 십사 점 오, 그리고 이제 자연은 십팔 점 오, 백분의 오로, 음, 성적이 좀 형성되어 있습니다. 경쟁률을 간략하게 보면은, 어, 보시면은 사복이 가장 높죠. 이십사 학년인데 십사 점 일이었는데 작년에 경쟁률이 이십오 대 일. 수학을 많이 돈지만 점수가 사실은 사복이, 어, 예상보다는 높다고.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뭐 예를 들어서 가정입니다. 뭐 숭실대를 지원하는데 다군을 분명히 잡겠다고 다군을 안정 지원을 하면 안 되겠죠. 왜냐, 경쟁률이 너무 두, 어, 변동폭이 크다는 거죠. 그런 부분 유념할 수 있고, 다른 군에 있어서의 크게 이제 뭐 경쟁률에서 좀 뭐 눈여길 과는 일단은 이제 국제법무학과가 좀 이제 재작년에서 좀 많이 올라갔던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불문이, 어, 어문계열 쪽에서는 좀 낮은데 이제 불문 중에서 이제 경쟁률이 올라갔다는 부분, 그리고 정예과가 좀 상당히 평생교육학과도 좀 낮다 보니까 실제로 경쟁률이 그러다 보니까, 어, 재작년에서 이제 입결 부분이 좀 더 달라지게 됐다는 부분, 좀 그 얘기인즉슨 올라갔다는 부분, 상승을 했다는 부분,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그 얘기인즉슨 어, 경쟁률에 의해서 분명히 입결분이 직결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차-, 어, 참고하실 필요가 있고, 그래서 삼 개년 정도 흐름을 좀 볼 필요가 있고, 다음으로 이제 자연계를 보면 자연계도 마찬가지로 다군이 어찌됐든, 어, 경쟁률이 좀 다시 높은 편이고, 그 중에서는 좀 다군에서는 이제 글로벌 미디어학과 십 대 일로 어, 전형률이 높, 높았고요. 그래도 실질적으로 이제 입결 동안에 영향을 끼쳤고, 다음으로 이제 신소재공학부, 그리고 특히 이제, 어, 에이아이 융합학부가, 예, 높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로 좀 의외로 변함없이 이제 낮은 거는 이제 수학과, 어, 자연과학대학은 좀 낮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점수도 좀 낮은 편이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 학생들이, 어, 경쟁률을 어, 삼 개 정도로 참고하면은 마찬가지로 좀 어느 정도 흐름을 좀 이끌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경쟁률 말입니다. 극단적으로 너무 낮다든지 극단적으로 높다는 거는 분명히 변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변화가 있다는 거는 입결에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예, 그런 부분을 좀 보실 필요가 있고요. 자, 다음으로 이제 반영비율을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인문 같은 경우는 국어가 이십오 퍼센트, 수학이 삼십 퍼센트, 이제 영어가 이십 퍼센트, 사탐에 있어서 이제 가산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 과목당 이 점, 그러니까 총 이제 오 퍼센트 이제 가산 부분. 그리고, 어, 영역별 이제 등급 점수는 이제 일 등급 이백 점 만점, 예, 어, 그리고 이 등급 백구십사 점, 좀 극한 차이가 나죠. 그리고 이제 한국사는 사 점 만점, 사 점, 이제 오 점, 영 점 오 등 단위로 이제 차이가, 어, 나고요. 그다음에 이제 자연계, 어, 원 같은 수학, 물리, 자연과학 계열고 이제 기계 뭐 과인데, 그래서, 어, 국어, 수학, 영어, 탐구. 그래서 국어는 이십 퍼센트, 수학이 삼십오 퍼센트. 그래서 자연계 월 같은 경우는 이제, 음, 수학 미적이 보통 이제 삼이나 오 퍼센트인데, 어우, 칠 퍼센트 가산점, 과탐이 오 퍼센트. 예, 상당히 이 해당 학과는 가산점이 높죠. 자연계 툴은 정보통계, 보험수리, 뭐, 어, 컴퓨터 학부, 이제 아이티 융합인데, 글로벌 미디어인데, 칠 퍼센트가 아니고 이제, 어, 오 퍼센트, 과탐은 이제 오 퍼센트. 그래서 수학 미적이 좀 칠 퍼센트하고 오 퍼센트. 그래서, 어, 숭실대를 지원했을 때, 어, 자연계 원이냐 투에 따라서 가산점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분명히 이 부분을 짚고, 음, 계열을 선택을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부분. 이제 실제 좀 사례를 이제 하나를 다시 보겠습니다. 이제, 어, 첫 번째로는 이제 인문 원. 음, 그래서 이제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언매가 백이십삼에 이제 팔십육 퍼센트, 어, 미적 백이십이에 이제 팔십칠 에 삼 퍼센트, 영어 이 등급, 음, 한국사 이 등급, 이제 생명 원, 음, 오십일, 지구과학. 어, 자연계에 이제 선택을 했는데, 어, 실제로 이제 지원은 이제 인문. 그래서 표점이 삼백사십팔에 이제 백분위가 이백이십오 점 오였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이 학생이 지원학과는 자연계가 아니고 이제 인문을 지원했던 회계학과. 변함은 없었죠. 이십사 학년, 이십오 학년 두 명을 모집을 했고, 그리고 이제 모의 지원에서 상황했을 때 이제 이십사 학년 대비 이십오 학년 지원인데 오히려 좀 더 이십사 학년 작년에 좀 줄었습니다. 그래서 적정 이상이 오히려 마-, 마이너스 이십 점 육사, 그리고 도전 이상이 삼십 퍼센트 좀 줄었죠. 이 학생이 어, 이십팔 명 중에 삼 등이었죠. 그래서 팔십육 점 칠 이 범위 안에 좀 들어갔을 거예요.
지금 이제 누적 분포로 보면은 아홉 명에 있을 때 이십팔 명이 있고, 앞에서 모의적으로 봤을 때 오히려 이제 위쪽은 줄었고 밑에 쪽에 이제 어 지원자 애들이 좀 많았다는 거를 좀 확인할 수 있고, 어 실제로 이제 모의 지원 현황, 타군 현황을 좀 봤을 때 학생인데 이 학생이 위치가 이제 삼 등이었는데 위 학생이 이제 일 등의 그 지원 경향을 타군 지원했을 때 뭐 가군의 경희대, 뭐 나군의 이대, 뭐 다군의 이제 홍익대였습니다. 그러면은 대충 이제 이 학생이 뭐 삼 등이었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이 일 등의 학생이 지원한다고 해도 충분히 뭐 타군에 있어서의 어, 합격 가능성 어느 정도로 좀 확인할 수 있는 부분도 있다는 부분을 좀 참고하실 필요 있고요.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이 학생이 지금 가군의 음, 숭실대 회계학과, 어, 나군의 이제 이대 사회교육과, 그리고 강원대 빅대 경영학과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숭실대 회계학과를 이제 어, 붙었고요. 다음 사례 이제 두 번째, 언매가 백십사에 이제 칠십오 퍼센트, 미적이 백십구에 팔십일 퍼센트, 영어 삼 등급, 한국사 이 등급, 생윤이 오십오에 칠십칠 퍼센트, 사문이 육십오에 팔십일 퍼센트, 어, 백, 어, 표점 합이 삼백오십이 점, 백분위가 이백삼십이 점이었습니다. 한 칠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이 학생이 이제 지원한 게 경영학부였습니다. 지원 경감들은 일단 이제 이십사 학년 대비 이제 작년에 적정 이상이 이제 오 점 일삼 퍼센트 좀, 어, 증가했고요. 그리고 반대로 이제 도전 이상은 좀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이 삼십구 명 중에 십칠 등. 예, 그래서 자기 점수가 팔백육십삼 점 이였는데 이제 그 합격 가능 범위 안에 들어갔을 거예요. 어, 누적 성적표 보면은 일단은 이십사 학년 이십육 명 있는데 이제 작년에 경영학과를 상당히 이제 지원 인원이 좀 많아 증가했죠. 타군 모의 지원 리스트로 봤을 때 이제 봤을 때 이 학생이 위치가 이제 일단 십칠 위였는데 이에 분포를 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이제 그 해당 순위에 이제 클릭을 하면은 이 학생의 이제 타군 지원 경향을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지원 전략을 수립하는 데 상당히 유용한 측면도 있고요. 실제적으로 이 학생이 이제 가군, 나군, 다군의 이제 지원을 봤을 때 이제 가군의 숭실대 경영학부, 나군의 이제 진주교대, 그리고 이제 아, 어, 다군의 아주대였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숭실대 경영학부를, 음, 합격을 했고요. 다음 사례는 이제 두 번째로 보면은 언매가 백십사에 팔십팔 퍼센트, 수학이 미적이 백십사에 육십팔 퍼센트, 사 등급, 영어 이 등급, 그리고 한국사 일 등급, 화학 육십사, 육십구에 삼 등급, 지구과학 오십팔에 칠십오에 사 등급. 그래서 표점 합이 삼백오십육 점, 어, 그리고, 어, 이백삼십삼 점이었습니다. 어, 이제 학생이 이제 지원한 학과는 이제 소프트웨어 학부였습니다. 음, 그래서 소프트웨어 학부는 이십사 학년이나 이십오 학년 이제 변함없이 이제 사, 어, 세 명을 모집했고요. 그래서 어, 모의 지원의 결과에서 이제 이십사 학년 대비 이십오 학년 지, 어, 지원 증감률을 보면은 일단, 어, 적정 이상이 음, 이십사 학년보다는 좀 모의 지원할 때 사 점 칠일 퍼센트 좀 감소했고, 또 도전 이상도 십 점 삼 오로 좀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모의 지원상 이 학생이 이십 명 중에 구 등을 했고요. 그래서 자기 점수가 팔백팔십 점 이 점 사육육이었고, 음, 지금 합격하는 범위를 오히려 좀 벗어났죠. 음, 그런데 좀 참고하실 게 자기 점수가 좀 더 지원 범위에 벗어났음에도 증감률에서 상당히 모든 지금 재작년에 비해서 좀 줄었죠. 그 얘기인즉슨 실제 지원에서 이제 점수자, 점수에 있어서 좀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그래서 누적 분포로 보면은, 어, 이십삼 학년대 열일곱 명인데 실제적으로 이십오 학년도 작년에 이제 모의 지원자 이십 명 좀 줄었고요. 그래서, 어, 결과적으로 좀 전공 현황을 봤을 때 이제 이 학생이, 음, 삼 위에 좀 해당됐었고요. 어, 최종적으로 가군의 숭실대 소프트웨어학과 학부를 지원했고, 나군의 이화여대를 지원했고, 숭실대 글로벌 미디어였습니다. 그래서, 어, 가군의 수-, 어, 숭실대 소프트웨어학과를 학부, 아, 학부를 합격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사례 이제 두 번째로서 국어 언매가 백십팔에 칠십구 퍼센트에 삼 등급, 미적이 백십구에 팔십일 퍼센트 삼 등급, 영어 이 등급, 그리고 이제 생명과학 오십칠 퍼센트에 육십구에, 그다음에 지구과학 육십구에 팔십구에 삼 등급. 어, 그리고 이제 표점 합이 삼백오십사 점, 그리고 백분위가 이백삼십사 점 오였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학생이 지원학과는 의생명 시스템 학부였고요. 어, 뭐 의생명 학부의 이제 이십사 학년, 이십오 학년도에 인원은 변함없이 두 명을 모집을 했고요. 그리고 자, 모의 지원에 있어서의 보면은 이제 비교를 하면 이십사 학년 대비 이십오 학년도 모의 지원했을 때 일단 적정 이상 도전 이상이 다 감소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 학생이 모의 지원사 열아홉 명 중에 오 등을 했고요. 그래서 팔십팔 점 오였고 충분히, 음, 이 범위 안에 좀 들어갔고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징, 어, 이십사 학년 모의 지원 사항이지만은, 어, 적정 도전 이상이 다 감소하기 때문에 충분히 자기 점수가 합격하는 범위에 들어가 있고 모의 지원 사항에는 좀, 어, 재작년에 비해서 감소를 하다 보니까 충분히 어떻게 보면 이 모의 지원 가지고도 어느 정도 합격 가능성으로 좀 예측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참고사항을 한다면은 우리 학생들이 나중에, 어, 모의 지원을 참고할 때 좀 참고하시라는 말씀 드린 거고. 그래서 누적 보면은 오히려 이제 어찌됐든 지금 이십육 명에서 작년에 이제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보면은, 어, 이 학생이 이제 가군의 동국대 생명과학부, 나군의 세종대 지능정보 융화했고, 다군의 이제 숭실대 이제 의생명 시스템 부분에 다군. 예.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학생이, 어, 의생명 시스템 생명학부를 합격했습니다. 사례까지 좀 보실 거고, 그래서, 음, 숭실대 이공일오 정시 농어촌 학생전형이라는 정, 어, 대학편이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숭실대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음, 좀 그 가나다군을 모집하는데 분명히 가군, 나군, 다군의 성적대가 다릅니다. 특히 이제 다군의 성적대가 높습니다. 물론 학과별로 다군이다 보니까 추합률이 있기 때문에 점수가 좀 빠지면은 또 점수가 내려가는데, 그럼에 불구하고 어찌됐든 숭실대로 내가 꼭 합격을 해야 한다 했을 때 분명히 다군보다는 가나군을 지원해야 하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고 점수가 이제 어느 정도 되는 학생에게 타군을 어, 가나에서 좀 소신 상향 지원을 하려고 하는 다군에 어쨌든 숭실대를 좀 여유 있게 잡고 어, 가나군의 승부를 거는 측면에서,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쨌든 어, 숭실대 지원했을 때 가군, 나군의 세 개 어, 군에서 모집하는데, 숭실대 지원할 때 나군에서 지원해서 자, 합격을 전략을 잡을 거냐 다군에 잡을 거냐, 분명히 그에 따라서 점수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유념하고 어, 숭실대를 올해 지원 전략에 수립하는데 음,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공일오 어, 농어촌 학생 전형 숭실대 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